IMF 이후에 라면의 소비가 무척 늘어났다고 하는데 평상시에 대통령께서 라면을 즐겨 드신다고 들었습니다. 청와대에 들어가신 이후에도 라면을 드신 적이 있으신지요?
예, 청와대에 들어가서도 먹었고요. 또 해외 여행 갈 때도 가지고 가서 밤에 끓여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전에는 대통령 되기 전에는 내가 직접 끓여 먹기도 하고 했는데, 이 내가 라면 먹는데 한 가지 문제는 이 집사람이 자꾸 라면 먹으면 살찐다고 그래도 살찌는데 당연히 되냐고 옆에서 하도 야단쳐서 지금 눈치 보느라고 요새는 라면을 잘 못 먹고 있어요.
당선자께서는 정부 측 보고를 받고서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 실정은 과연 어떠하며 국가 부도 직전 사태까지 이르고 있는 그러한 때 정부 정책 당국자는 무엇을 하였는지 소상하게 그리고 숨김없이 밝혀줄 수 있겠습니까?
지금 <clears throat> 약간 분노에 차신 목소리로 질문을 하셨는데 당연한 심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정치에 개입하고 있었지만 그렇게까지 악화된 줄 몰랐는데 막상 당선해서 실정을 보고받고 보니까 마치 금고 열쇠를 받아가지고 금고를 열어보니까 돈은 단돈 1,000원도 없고 빌문서만 그냥 산더미같이 쌓여있는 그런 조금 더 과장이 아니라 그런 심정이었습니다.
대통령께서 지금 남태평양의 무인도에 가시게 됐어요. 근데 딱 세 가지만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. 그렇다면 뭘 가지고 가실 건가요?
조금만 색다른 게 아니라 보통 색다른 게 아닌데요. <laughs> 이왕 그렇게 갈 바에는 우리 국민들이 좀 행복하고 편하게 살게 우리나라의 실업 문제하고 부정부패하고 지역감정하고 이 세 가지를 좀 송두리째 가지고 그리 가버리면 우리 국민들이 좀 행복하게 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